과거에는 사람들이 바쁘다, 바빠, 힘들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즘에는 답답하다, 막힌다 라는 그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아이들은 바쁘고 장년들은 답답하고 어르신들은 힘들고, 우리가 옛날보다 훨씬 더 살기가 풍요로워졌는데 왜 이렇게 힘들고 답답하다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아무리 어렵다고 하지만 넉넉히 이기는 힘을 내가 가지고 있다면 답답할 일도 없을 것입니다. 뚫고 나갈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답답해집니까? 바로 그것은 생명력이 부족하기 때문이 아닐까. 그래서 힘들고 휘청거리고 어렵고 꽉 막히고 피곤하게 느껴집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렵다고 하지만 옛날보다 훨씬 더 잘 사는 것은 분명합니다. 옛날에는 쌀이 모자라가지고 보리를 먹고 보리를 모자라가지고 여러 풀들을 먹고 풀도 모자라가지고 나무 껍질을 우리의 아버님, 할아버님들을 벗겨서 먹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가난에 굶어 죽을 일도 없는데 왜 이렇게 우리들은 힘들고 휘청거리게 됐나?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들을 보면 훨씬 더 풍요로운데 풍요로운 걸 느끼지를 못하고 또 다 죽을 것 같이 초라하고 쪼그라드는 모습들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의 삶에 무엇이 잘못됐을까? 우리의 생각이 잘못되었을까? 아니면 우리의 사회가 잘못됐을까? 아니면 무엇인가 잘못되니까 우리가 쪼들리게 살지요. 무엇 때문에 그럴까? 오늘 말씀 속에 깊이 들어가 봅니다. 예수님은 당시 시대를 피리를 불어도 장단에 맞춰 춤을 출 줄도 모르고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고 슬피 울어도 애통해주는 사람들이 하나도 없는 사회다. 자비와 긍휼이 없는 시대가 예수님께서 계셨던 바로 그 시대다라고 말합니다. 큰 선지자 요한 보고는 귀신이 들렸다고, 예수님 보고는 먹기를 탐하는 자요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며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라고 비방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지도자들, 권력자들, 그 사람들은 자기들만 똑똑한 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은 선지자이든지 메시아이든지 자기가 아는 율법, 조그마한 율법 가지고 사람들을 비방하면서 가난한 사람들, 백성들을 힘들게 억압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지도자가 그랬기 때문에 그 지도자를 따라가고 있는 사람들도, 그 백성들도 살 소망이 없고 혼란하고 어지럽고 힘들었던 것이 아닌가. 그 당시의 사람들입니다. 이런 어지럽고 혼란한 시대를 살 때에 주님께서 많은 따르는 무리들에게 갈릴리에서 그리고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나의 멍에를 매라. 내 멍에는 가볍고 쉬움이라 라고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을 초대해 주셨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서 왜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에서 천국의 윤리를 외치셨습니다. 그리고 산상보훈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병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약한 자, 소외된 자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오늘은 왜 갈릴리 모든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과 제자들에게 왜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왜 그 시대 모든 그런 사람들에게 너희들 내게로 다 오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 생각을 해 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의 멍에는 어떤 멍에이기에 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하셨을까요? 멍에를 벗고 나에게 오라 라고 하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오히려 멍에를 메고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멍에는 짐승들이 목에 메고 또 등에다가 메고 거기에다가 속박을 해가지고 무겁고 짓누르고 억압하고 복종시키는 기구가 멍에 아닙니까? 무겁습니다. 왜 예속시키고 사람을 묶어버리는 멍에를 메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소나 당나귀 등 가축에 매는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그리고 왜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바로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요?
먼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건 내게 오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일까? 세상에는 쉼이 없습니다. 세상에는 정신이 없습니다. 혼란합니다. 어지럽습니다. 여기저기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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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력자다 말이야. 내가 힘이다. 내가 능력이다 라고 하면서 내게 오라 내게 오라 라고 호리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따라가면 어떻습니까? 눌러버립니다. 억압을 합니다. 강압을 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강자가 누구였을까? 강력하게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눌러버린 사람들은 누구였을까? 그 당시에 최고 강력한 그런 강자는 로마 제국의 황제였습니다. 그 황제의 부름을 받아가지고 유다에서 총독을 하고 있는 로마 황제 수하의 총독이 가장 강력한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유대 나라를 로마의 식민지로 삼아버렸기 때문입니다. 로마, 이탈리아, 유대 나라는 아시아 아닙니까? 그런데 이 로마 제국은 얼마나 컸던지 아시아에 있는 유대 나라까지 식민지로 만들어버리고 맙니다. 당대 로마 황제는 어디까지 다스립니까? 저저기 가울 지방, 그리고 저저기 튜튼 앵글로 색슨 지방, 그리고 또 독일 지방, 중부 유럽, 그리고 저저기 스페인, 포르투갈, 심지어 아프리카까지 3대륙을 연안에 걸쳐서 전부 다 제국으로 장악을 했던 나라가 로마 제국 아닙니까? 이 로마 제국의 황제가 온 세상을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 중에 특별하게 더 아주 억압하고 아주 착취하고 핍박했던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는 유대 나라입니다. 유대 나라는 어떻습니까? 이 유대 나라는 워낙 테러가 많고 워낙 반대가 많고 워낙 강력하게 독립을 하라는 의지가 세계 여러 민족보다 훨씬 더 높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믿음 백성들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억압당해서는 안 된단 말이야 하면서 계속해서 로마의 제국에 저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는지 아무튼 변방 지역 많은 민족 나라들이 있었는데 이 유대 나라를 잘 공격하고 통치하는 그 군인 군대 장군, 바로 그 사람이 다시금 로마로 들어오면 로마 황제가 되었어요. 그 대표적인 황제가 유대 나라 예루살렘을 불질러 버렸던 티투스 장군이 돌아와 가지고 로마의 황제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듯 로마 황제가 유대 나라를 굉장히 억압하고 핍박했던 그런 황제, 가장 강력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음으로 강력하게 유대 나라를 핍박했던 사람은 누구입니까? 헤롯 왕입니다. 헤롯 왕과 결탁했던 사두개인들입니다. 사두개파는 누구입니까? 사두개파. 이스라엘에는 지위가 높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지위가 높은 권력층에 있는 사람은 제사장의 후예들이 권력층이 높습니다. 지금으로 얘기를 하면 영국의 상원의원, 영국의 종신의원, 미국의 상원의원과 같은 그런 사람들이 유대 나라의 사두개인들, 제사장들의 사촌 후예들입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이 제사장 사두개인과 헤롯 왕과 결탁해가지고 이스라엘 나라를 통치하는 분봉왕, 그 밑에 수하 사람들이었다. 그 밑에 또 권력층이 있습니다. 권력층이 있는데 누구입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인들 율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서기관은 누구입니까? 이 바리새인 율법을 가지고 해석하는 사람들 중에 최고 의장이 서기관입니다. 그러니까 서기관은 바리새인 중에 나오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율법을 가지고서 모든 민법, 사법 다 통치했던 사람들, 율법을 가지고 유권 해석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서기관이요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이런 높은 사람들은 한결같이 교만해가지고 백성들을 눌러버리고 억압을 하고 착취를 하고 이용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억압당해가지고 백성들은 가난해서 억압당하고 먹을 것도 숨을 쉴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 지금의 마치 북한의 김정은 밑에서 착취를 당하고 있는 북의 우리의 백성들과 거의 비슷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 하나님 밖에서 우상들, 마귀, 짐승과 같은 사탄의 제왕들이란 것들이 득실거렸습니다. 율법시대 율법으로 하나님의 선한 통치를 해야 하는데 율법을 가지고서 오히려 그들의 자기 유리한 대로 해석을 하면서 백성들을 억압을 하고 착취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는 은혜가 없습니다. 그 시대는 너그러움이 없습니다. 사랑도 없습니다. 권력자들이 백성들을 이용하려고 했던 시대가 예수님께서 오셨던 시대였다. 바로 이때에 예수님께서 피리를 불어도 누가 하나 춤을 추는 사람이 없다. 슬피 울어도 누가 하나 같이 애통해 주는 사람이 없다. 왜 그렇습니까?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춤을 추어도 내가 힘들고 어렵고 내가 억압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 볼 겨를이 없다는 얘기. 그만큼 힘든 삶을 살아갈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바로 이때에 예수님께서 혼란한 이 사회에 누구든지 내게 오라 말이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이 억압 속에서, 내가 혼란 속에서, 내가 답답한 속에서 너희들을 평안을 주고 안식을 주겠다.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내게로 오면 안식과 쉼을 주겠는데 내가 너희들에게 사랑을 주겠다. 예수님께 오면 모든 사람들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해주겠다라고 말합니다. 너희들은 세상으로 가지 말라. 우상으로도 가지 말라. 로마 왕제에게도 가지 말라. 왕에게도 가지 말라. 오직 내게로 오라. 하나님의 아들에게 오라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입니다. 메시아이십니다. 예수님에게 오는 사람들, 아픈 사람들 다 치료해 주었죠. 12년간 혈루병 들었던 이 사람 예수님의 옷자락만 잡아도 혈루병이 다 물러가게 해주셨죠. 38년 된 중풍병자 그 사람도 예수님께서 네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셨죠. 귀신 들린 사람도 귀신을 깨끗이 물리쳐 주실 때에 귀신 들렸던 어린 아이가 이제 깨끗하고 빵긋빵긋 웃어 사람이 되게, 어린 아이가 되게 만들어 주었지 않습니까? 가난한 사람들도 못 먹는 사람들도 다 먹이시고 오병이어로 충만하게 베풀어 주셨던 예수님이십니다. 아합과 같이 혼란한, 이세벨과 같이 혼란한 시대, 엘리야가 혼란한 시대를 다 정리해버리고 해결해 주어버린 것과 같이 지금 어둡고 답답하고 힘들고 어렵고 아프고 괴롭냐 혼란하냐, 내게로 오라. 하나님의 아들에게로 오라. 메시아에게 오라. 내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평강을 주겠노라. 내게로 오라. 말씀 주십니다. 오늘 우리 사회에 답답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살다가 보면 연세가 들어가지고 힘들고 지치고 피곤하십니까? 아픈 곳이 여기저기 많이 있습니까? 혼란한 시대입니까? 우리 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십시다. 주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모든 어지러운 혼란한 것들 다 내려놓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우리의 마음, 심령을 청결하고 깨끗하게 만들어 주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또 다음 내 멍에를 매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무엇을 얘기를 합니까? 요즘 얘기 표현으로 오면, 경제적인 얘기로 표현하면 동업하자라는 그런 말씀일까요? 예수가 너와 함께 동업해 주겠다. 너도 예수와 함께 내 멍에를 져. 예수님 멍에를 져. 네 멍에를 예수가 지겠다. 그리고 또 내 멍에, 예수의 멍에를 너도 함께 지자. 멍에를 함께 지자라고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멍에를 함께 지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네 멍에 무겁지 않아. 네 멍에 힘들잖아. 네 멍에 메고 낑낑거리지 말고 예수님 앞에 나와가지고 그 모든 멍에를 예수님께 맡기라. 예수님께서 함께 져주시면 낑낑대었던 모든 멍에들이 가볍고 주님께서 짊어지실 때에 안식과 평화가 임한다. 바로 이것을 말씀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바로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우리가 예수님의 멍에를 맬 때에 예수님께서 내 무거운 모든 멍에를 져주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세상의 멍에는 어떤 멍에입니까? 병들고 아픈 멍에, 먹고 살기 위해 찌들려 힘든 멍에, 청년들 구직의 멍에, 장가가기 위한 멍에, 시집가기 위한 멍에, 직장들 더 높은 곳으로 오르고자 하는 버려야 하는 경쟁적인 멍에, 권력층이 있는 사람들 바로 이 권력의 멍에, 좌절 낙심에 눌리는 멍에, 자녀들 앞길을 생각하면 근심, 수심, 여러 많은 일들이 있는 멍에, 그리고 이 일을 부지런히 하는데 대가가 없어서 낙심하는 멍에, 그리고 두려움과 공포의 멍에가 오늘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의 멍에가 아닌가. 그 멍에 메고, 그 멍에 메고 예수님 앞에 나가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멍에는 그러면 어떤 멍에입니까? 예수님의 멍에는 죄짐의 멍에가 아닙니다. 책임감이나 허물이나 저주의 멍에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지시는 멍에는 십자가의 멍에입니다. 주님께서 다 져주시고 우리의 죄짐을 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죄책도 전부 다 벗겨주시고 우리의 허물도 다 깨끗하게 만들어주시고 가볍게 해주신 우리의 영혼이 생명으로 나아가는 멍에가 예수의 십자가의 멍에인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초대해 주신 것과 같이 십자가 앞에 내려 십자가 앞에 나가서 나의 모든 무거운 근심, 걱정, 수심까지 다 내려놓고 주님께서 져주실 때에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날마다 가볍고 가벼워 깃털보다 더 가벼워서 하나님 나라 천국에까지 오를 수 있는 거룩하고 아름다운 영혼, 우리 성도들의 영혼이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제가 수학여행을 국민학교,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국민학교 때하고 중학교 때는 수학여행을 못 갔습니다. 고등학교 때 처음 갔습니다. 아니 목사님, 목사님, 국민학교, 중학교 때 다 가는 수학여행 아닙니까? 5학년 때 가고 2학년 때 가고 다 가는 수학여행을 목사님은 수학여행 못 갔습니까? 집이 쪼들리게 가난했습니까? 라고 묻는 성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다지 가난한 축에는 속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다고 부자는 아니었습니다. 먹을 수 있도록 살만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못 간 이유가 있습니다. 저보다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1970년에 경서중학교 학생들이 서울에서 저저기 아산 현충사로 갔는데 버스가 달리다가 그만 기차, 그 당시에 기차가 가는데 차단기가 있는데 이 차단기로 들어가가지고 기차한테 버스가 80m 끌려가 버리고 말았지 않습니까? 버스 한 대가 인원이, 정원이 지금 버스 한 대가 꽉 차면 몇 명입니까? 버스 몇 명입니까? 우리 교회 버스는 35인승, 33인 싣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형 버스는 몇 명 싣습니까? 45명이죠. 45명. 국가의 기준입니다. 그런데 그 버스 하나에 3반, 4반 중학생들, 경서중학생들, 3반, 4반 학생들이 다 탔는데 몇 명 탔는가 하면 76명이 탔대요. 3명씩 앉으면 몇 명입니까? 67명. 그리고 통로에도 앉게 해가지고 거기에서 앉아서 76명이나 탔대요. 80m까지 끌려가는 이 차 어떻게 됐을까요? 46명이 죽어버립니다. 그래 큰 불상사가 저 천안 배방면, 지금 배방읍인데 바로 이곳에서 일어나 버렸습니다. 그런데 10월 14일인데 3일 후에 우리 가까이 저 서울 가면 꼭 들리는 곳이 있죠. 중앙선 타고 가면 말입니다. 원주 삼광터널에서 말입니다. 3일 후에 삼광터널에서. 이번에는 인창고등학교 학생들, 그리고 또 보인상고, 서울의 보인상고, 그리고 또 보성여고 학생들이, 세 학생들이 기차에 타고 저 제천까지 가고, 제천에서 저 울산 그 당시에 공업단지 여기에 수학여행 간다고 해가지고 세 학생들이 찾는데 수학여행 다닙니다.
그런데 화물차가 왔습니다. 그리고 수학여행단이 가는 기차가 왔습니다. 상광터널 원주에서 꽝 오고 서로 정면 부딪혀버리고 말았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바로 이 차단기가 아니라 이 시스템을 잘못 오작동시켜버리고 만 거죠. 그러니까 단선만 있었던 그 중앙선이 그냥 정면 충돌해버리고, 이 기관차 위에 객실이 올라가 버려가지고 학생들 14명 수학여행단이 죽어버리고 말았지 않습니까? 3일 후에 말입니다. 바로 이게가 1970년 당시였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온 나라의 수학여행단 중지 해버리고 말았죠. 그래서 우리가 수학여행을 가지를 못했는데, 또 중학교 때는 뭐가 있습니까? 한발 있고 또 홍수가 났습니다. 홍수가 났는데 태풍이 와가지고 다리가 무너지고 온 도시가 전부 다 물바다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가난한 곳에 홍수가 국가 재앙이 났는데 어떻게 수학여행을 가느냐 해가지고 중학교 때도 수학여행 금지시켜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때 수학여행을 처음 갔습니다. 순천에서 저 서울로 가서 강릉으로 갔는데 서울역에 딱 내렸습니다. 서울역에 딱 내렸는데 좋은 놈이 서울역에 딱 내렸는데 그만 입이 벌려져 가지고 다물어지지를 않아요. 대우빌딩, 지금은 서울스퀘어로 바뀌어버렸는데 대우빌딩, 어마무시한 빌딩이 서울역 앞에 쫙 광장에 나가자마자 있잖아요. 그래, 세상에 이렇게 큰 건물이 있는 것이 서울인가 하면서 북악 스카이웨이로 돌았습니다. 북악 스카이웨이로 도는데 이 굽이 저 굽이 도는 곳마다 건물이요 빌딩이요 사람들이요 꽉꽉 차고 이 산 넘으면 또 서울이요 저 산 넘으면 또 서울. 어우, 서울이 이렇게 큰가. 그야말로 촌놈 서울 구경 처음 해봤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강릉을 갔습니다. 강릉으로 바닷가로 갔는데 가다가 저는 이 대우 빌딩보다 더 신기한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다 알고 계실 터인데 저에게 있어서 무지무지 신기한 것이었습니다. 거기에 소가 쟁기질을 하는데 멍에를 메고 쟁기질을 하는데, 대개 우리 동네는 남쪽 지방이기 때문에 이 논이 아주 적당하게 많고 참 좋습니다. 찰집니다. 그러니까 소가 쟁기를 가는데 바로 이 한 멍에에 소 한 마리가 쟁기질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소 한 마리가 이 멍에 하나를 끌고 쟁기질을 했죠. 그런데 강원도 저 설악산 쪽으로 갔더니 세상에 밭을 갈고 있는데 두 마리 소가 한 멍에를 메고 쟁기 한 쟁기를 깔고 있다는 얘기. 아니 저게 무슨 얘기야? 그래 저는 처음 봤습니다. 세상에 쟁기질 소 두 마리가 함께 하네 라는 것을 처음 보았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에게 물었죠. 선생님, 선생님, 왜 소 두 마리가 함께 쟁기질을 해요? 하나 이 멍에를 메고 쟁기질을 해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선생님 대답이, 우리가 살고 있는 데는 흙이 찰지지 않은 황토흙이고, 그런데 여기는 강원도잖아. 강원도는 감자바위야. 바위들이 많아, 돌들이 많아. 그래 척박하기 때문에 쟁기질을 하더라도 깊이 들어가지를 못하니까 두 마리 소가 깊이 깔아야 겨우 밭을 갈 수가 있어. 그래서 두 마리 소가 멍에 한 마리 하나 멍에로 끌고 있는 거야 라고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두 마리 소가 쟁기질을 하는데 발을 똑같이 맞춥니다. 같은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목적이 하나같이 나아갑니다. 깊이 가는 이 쟁기 땅, 이것을 아주 둘이서 나눠서 힘차게 갈고 쟁기질을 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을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데 두 마리 소는 멍에를 함께 메고 밭을 가는데 같은 목표로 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함께 내 멍에를 매자라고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나와 함께 멍에를 매자, 무슨 말씀입니까? 네 멍에를 예수님께서 책임지겠다. 네 짐을 예수님께서 책임지겠다. 너의 모든 아픈 것을 예수님께서 담당해 주시겠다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멍에를 함께 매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발을 맞춰가는 사람, 예수의 사랑의 품속에서 함께 가는 사람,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에 함께 같은 목적으로 가는 사람, 예수와 함께 같은 방향으로 가는 사람. 그동안 너 수고 많이 했다. 네 짐을 지면서 네 수고 많이 했다. 수고 여러 많은 짐들 대면서 낑낑거리면서 많은 수고를 했다. 이제 나에게 내려놔라. 너의 모든 것을 내가 져주시겠다. 너의 아픈 것도 내가 져주겠다. 너의 근심도 내가 져주겠다. 너의 무겁고 낑낑거리는 것도 내가 져주겠다. 힘든 것도 내가 져주겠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내 멍에를 매라 라고 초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너의 무거운 짐을 주시겠다. 너를 책임지겠다. 너에게 평안을 주겠다. 너에게 쉼과 안식을 주겠다. 너에게 건강과 평안을 주겠다. 내게 맡기라. 오늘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이와 같이 초대해 주실 때에 우리의 무거운 짐 다 주님께 내려놓으십시다. 우리의 무거운 멍에 예수님께 다 내려놓으십시다. 예수와 함께 지고 가는 우리의 십자가 위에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에 소망과 기쁨과 환희와 가벼움과 솜털보다 더 가벼운 우리의 영혼의 안식과 평강으로 인도해 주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